학교에서 이제 교직생활 하고 있고요. 하면서 이제 같이 야구도 하고 있는 체육교사 김보미라고 합니다. 이제 대학 합격 소식을 받아놓고 이제 2월 달에 이제 조금 사람이 여유가 <laughs> 생기잖아요. 근데 이제 그때 이제 좀 팀 운동을 찾고 싶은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남자들이랑 같이 하다 보면 제가 이제 피지컬이나 힘적으로 당연히 좀 떨어질 수밖에 없으니까. 근데 보다가 야, 여자 야구가 있어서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제 인식에도 이제 야구는 남자들의 스포츠다라는 게 좀 있었어가지고 여자 야구팀이 있다고? 그래서 오, 되게 신기한데? 하고 그냥 카페에다가 이제 글을 남겼거든요. 근데 바로 전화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나갔는데 이제 공 한번 던져봐라, 뭐 한번 쳐봐라 이렇게 해서 했는데 갑자기 엄청 칭찬을 해주시는 거예요. 막 천재가 나타났다 이러면서. 네, 그래서 그 칭찬에 또 그때 당시에 막 신이 나가지고 오, 재밌는데 하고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제가 하고 있네요, 야구를. 제가 지금 속해 있는 대전 레이디스 여자 야구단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자 야구 대회가 이제 열리는 게 크게 저희가 지금 아시안컵이랑 이제 월드컵이랑 이렇게 저희가 들어가는 거는 크게 두 개예요. 이제 그 사회인 야구 이루어지는 거 내에서 이제 대표팀 그 사회인 야구 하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이제 대표팀 선수가 많이 가요. 이제 대표팀 뽑을 거다. 이제 선발전 할 거니까 원하는 사람들 신청해서 와라 하면 이제 테스트를 봐요. 그 코치님들이 테스트 보러 온 선수들 중에서 이렇게 선발을 해가세요. 이제 여자야구도 보면은 당연히 이제 힘이나 이런 거는 좀 떨어져서 막 시원하게 뭐 홈런을 날리거나 이런 부분들은 조금 떨어질 수 있지만 좀 더 이제 어떻게 표현하면 되게 그 치밀한 전략, 막 그 감독님이 진짜 그때그때 막 해주는 그 전술들을 잘 수행하면서 하나하나 점수를 쌓아가는 그런 매력들이 있어서 약간 그런 부분들을 많이 지켜봐 주시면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이제 투수를 하고 있는데 그래도 지금 제가 대표팀 투수 중에 그래도 가장 자신 있는 부분은 이제 제구랑 안정적인 마운드 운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지금 제가 제일 나이가 많아요, <laughs> 투수 중에. 네. 다 이제 어린 친구들이 주축이고 이제 제가 좀 나이가 많고 경력도 지금 제일 오래돼가지고 그래도 제가 이제 그 친구들한테도 보여줄 수 있고 가장 팀의 보탬이 될 수 있는 거는 좀 안정적으로 마운드를 운영하고 이제 제구로 이렇게 딱 승부 봐서 좀 할 수 있는 게 가장 제일 큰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대회가 있을 때는 대회를 가고 대회가 없을 때는 항상 만나서 훈련을 합니다. 그렇죠. 다들 많은 걸 잃었죠. 친구도 잃고. <laughs> 정말 피곤해요. 정말 피곤하고 특히 월요일 날은 정말 힘들어요. <laughs> 정말 힘들어서 원래도 월요일은 힘들잖아요. 아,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자고 이러고 있나라는 생각이 가끔 들어요.
얘네가 이제 어떻게 보면 시크하다고 해야 되나 이런 게 사실 제 앞에서 막 대놓고 막 선생님 막 뭐 막 이렇게 잘 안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얘네가 뭐야 얘네 별 감흥이 없나 봐 이랬는데 가끔 제 이제 기사가 나가거나 아니면 이제 뭐 뉴스 같은 거에서 영상이 뜨거나 하면 그 이제 댓글 이렇게 달리잖아요. 그러니까 제 앞에서는 막 이렇게 지나가다가 보면은 막 선생님 막 뭐 막 진짜 잘 다녀오세요. 선생님 막 최고예요. 막 야 우리 담임 선생님이야 막 이런 거 엄청 많이 써 있고 그래도 애들도 되게 나름 또 자기들 딴에 자랑스러워 하는구나라는 걸 보면은 또 저도 되게 뿌듯함을 느끼죠. 진짜 아 이거 하나는 이제 그만해야 되나 생각했던 적이 한 번 있는데 제가 한 번 이제 여기 어깨랑 팔꿈치가 많이 좀 여기 어깨 부분에 인대가 하나 조금 이렇게 찢어져가지고 한 6개월 정도 팔을 여기까지밖에 못 올렸었거든요. 그러니까 수업을 하면서도 이거를 들 수가 없으니까 뭐 시범이나 이런 걸 보여주기도 너무 힘들고 뭐 밥을 먹는 것도 힘들고 그냥 일상생활 자체가 약간 너무 힘들어지니까 아, 약간 야구를 좀 그냥 적당히 좀 내려놓고 그냥 본업이나 열심히 해야 되나라는 생각을 잠깐 했던 적이 있는데 막 다른 운동이 아니고 재활하는데 재활이 되게 힘들거든요. 되게 재미없고 지겹고 근데 그걸 꾸준히 해야 되고 네, 그거를 하는 저를 보면서 이거 내가 재활 만약에 성공적으로 하고 나면 아, 나 야구 오래 하겠다. 그렇게 하다가 어떤 경기에 이제 정말 제가 원하는 대로 막 제구가 탁탁탁 들어가고 약간 이거 삼진 될 것 같은데 그럼 막 삼진 잡아주고 하는 그 경기가 딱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 탁 하면서 이제 아 됐다. 이제 성공했다. 이제 다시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처음에는 제가 하고 싶어서 선택했던 건 아니고 그냥 이제 팀에 갔는데 너가 그래도 공을 좀 잘 던지는 것 같으니 이제 투수를 좀 해봐라 라고 해서 그냥 막 올라가게 됐는데 그러니까 처음엔 되게 하기 싫었거든요. 막 맨날 막 공 던져야 되고 그러니까 처음엔 자세도 잘 모르는데 막 던지다 보니까 맨날 던지고 나면 팔꿈치 아프고 그래서 되게 싫어했는데 어느 날 이제 사실 그거였던 것 같아요. 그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막 던졌는데 막 내가 원하는 대로 탁탁 들어가고 막. 네. 근데 그 희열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요. 막 내가 원하는 대로 이게 다 이루어진다는 게 사실 어쨌든 투수가 공을 던져야 시작하는 거고 저는 제가 이제 정말 오로지 자세를 잡고 이렇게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게 제 맘대로 된다는 그 희열이 저는 지금도 그때 그 감정을 잊을 수가 없어요. 저도 이제 좀 이렇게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땐 이제 이번 아시안컵 그리고 이번 예선 그리고 이렇게 본선이 지금 어쨌든 연계적으로 이루어지는 건데 저도 언제까지 대표팀을 할지 제가 잘 모르겠어서 이제 좀 나이도 있고 있다 하다 보니까 기필코 꼭 올해 예선을 통과해서 내년에 본선을 가서 본선 무대에서도 지금 우리 선수들이 다 같이 좀 좋은 성적을 내서 뭔가 지금 그래도 지금까지의 대표팀 생활 중에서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거든요. 이럴 때 저희가 정말 더 좋은 성적을 낸다면 앞으로 여자야구도 더 많은 관심을 받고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꼭 예선에서 좋은 성적 내서 내년 본선까지 가서 또 본선에서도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도록 하고 싶습니다.